뭐 요즘에는 솔직히 돈 많이 달라, 보험금 많이 달라 이러면 전화도 잘 안 해요. 전화 잘 안 해요.
음,
입원 환자도 요즘에 못 만나잖아요.
그렇죠.
전화해요 그냥 하고, 뭐 전화 잘 안 해. 바쁘면. 바쁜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요즘 들어서 담당자가 연락도 없어요.
예.
이런 문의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거 많이 듣죠. 예. 제가 연락을 해야 되나요? 막, 왠지 제가 연락하면 꿀리는 것 같고, 뭐 합의하자고 막 괜히 막 제가 막 매달리는 것 같고, 자존심 상한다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연락 안 한다고 민원 넣는 분들도 계세요, 또.
아니, 그렇죠. 그냥 먼저 전화하기 좀 자존심 상하다. 아이, 뭐 큰 건 아니지만 자존심 상하다 그러면 해당 보험사 콜센터로 전화하셔갖고, 거기서 이제 사고 접수 말고 뭐 상담사 연결 이렇게 있으면은 사고 접수만으로 말씀하시고, 뭐 피해자 이름 얘기하면 그 개인정보 확인해갖고 어떤 일 때문에 연락 주셨냐 그러면, 담당자가 근데 제가 치료받고 있는데 몸이 너무 불편하고 이런데 담당자가 연락이 없어서 혹시 제가 치료받고 있는 걸 모르는가, 접수가 안 돼 있나 확인차 연락드렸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담당자가 통해서 한번 연락 달라고 말씀 한번 전해주세요 라고 하면 끊어.
네. 네.
담당자 바로 전화 와요.
돌려서. 음,
바로 전화 와.
바로 전화.
예.
음,
그러니까 그것도 민원인 거죠. 근데 똑같이 얘기하는 거, 야, 안 오냐?
그렇죠.
막 이러고. <laughs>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어쨌든 오진 못해요. 입원해 있어도. 적어도 그냥 전화해서 나 합의를 할 건데 어쨌든 전화를 해서, 아, 몸 좀 어떠시냐 고객님, 괜찮으세요?
음,
좀 치료 받으시고요.
음,
나중에 뭐 몸 다 나으시면 한번 연락 주세요.
네.
그때 합의에 대한 부분 한번 의논하시죠.
네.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아무 연락 없는 거랑 다르잖아요. 지금이야 직접 찾아가고 막 입원해서 뭐 면대면으로 이렇게 보고 제가 한번 가서 만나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도 못하지만, 어느 담당자 명함 하나 보내달라고 해도 예? 명함요? 왜요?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소중한 나의 개인정보 막 이런 건 거야.
음. 아, 명함이 개인적.
몰라요. <laughs> 그 연락처가 나와 있으니까 전화할까봐 새벽에 막 전화.
<laughs>
요즘에 6시 넘으면 전화도 안 받아요.
안 받더라고. 넘어가 버리던데, 그냥?
전화 다 돌아가. 예. 전화 안내 멘트 나오는데 받을 수는 있는데, 받을 수는 있어요.
네.
안 받아도 이제 어느 정도 근무 시간이라는 게 있으니까 묵인해 주는 거죠.
합의금 관련 민원은 진짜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합의금 관련된 민원은, 예, 저는 웬만하면 그냥 비추. 한 번 더 고민해보고,
음, 음,
오히려
차라리 그냥 민원을 넣으실 거면, 아니면 뭐 불만이다 이런 부분이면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보험사 콜센터로 전화하셔갖고 내가 말이야 100을 다 이렇게 얘기하시지 말고 똑같은 <laughs> 얘기면, 아니 담당자가 근데 뭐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데 뭐 너무 좀 기분이 나쁘게 얘기해서 나 이 담당자 얘기 못하겠다고, 뭐 다른 담당자랑 좀 얘기할 수 있게 상급자를 연결해 주시든 담당자랑 좀 변경을 하든 이렇게 좀 해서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해도 이것도 민원이에요.
음, 음. 아, 담당자 변경을 요청을 하든, 음.
그러면 이제 관리를 해서 어쨌든 연락이 오죠.
아까 소장님께서 잠깐 얘기를 하긴 하셨는데, 금감원 민원도 사실 그 담당자분이 어떤 상태에 있느냐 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죠.
왜냐면은 나 내일 모레 그만둘 거야.
<laughs>
<laughs> 나 진짜 내일 모레 진짜 정년퇴직 할 거야.
오늘래, 오늘래?
근데 네, 오늘 일하는 사람인데 금감원 민원 백날 들어와봐요.
아이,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아, 들어와.
마음대로, 마음대로. 뭐 이런 거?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 또 해당 담당자분도 있겠지만 이제 그 위에 팀이 있을 거고 그럼 이제 팀장이라든가 센터장이죠.
아, 있죠. 네.
센터장님들도 이 금감원 민원에 민감하신 분들이 있고 또 내일 모레 은퇴하실 거야, 퇴직하실 거야 센터장인데도 그런 분들도 있단 말이죠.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민원 넣어봐야 그러냐고.
네. 좀 민폐긴 한데, 최적의 조합은 내일 모레 가시는 분하고 내일 모레 진급하셔야 되는 센터장이 있는 경우는 최적의 조합이지.
<laughs> 예. 예.
민원 넣으면은 이 민원이 일로 가니까 이 사람은 쫓아오거든.
그렇지. 센터장님 이제 안달이 나는 거고.
아, 센터장도 이제 뭐 곧 못 나가, 뭐 진급 못해, 그냥 됐어, 아이씨, 뭐 가방이나 안 매면 다행이야 이러면 뭐 그냥 아, 됐어요 선생님, 형님 왜 그러세요 막 이렇게 하고 그냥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니면은 뭐 해결해야죠.
<laughs> 예. 예.
근데 웬만하면 센터장은 해결하려고 하죠.
보통 해결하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분이 이제 센터장님이 돌아가지고 아이씨 난 몰라 던졌어.
아, 센터장이 던졌다, 예. 던졌다 그러면은 몰라요 이제.
끝.
답이 안 나오죠.
그러면 이제 그런 우리가 이제 봤었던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게 합의금 700만 원이 100만 원이 되는 마법이 벌어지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면 아까 얼핏 말씀하셨는데 금감원에 넣는 민원이랑 그냥 회사로 들어오는 민원이랑 그 담당자가 받는 차이는 어떻게 돼요?
예. 어차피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demerit를 받기는 받는데, 회사에서 평가받아요.
아, 그거 회사로 들어오는 민원도 받는 건가요?
예.
오.
평가받아요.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금감원 민원이 1이다.
네.
아까처럼 얘기하면, 그럼 뭐 회사로 들어온 민원은 뭐 0.5, 0.3 이런 식으로.
아, 그런 식으로.
조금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해소가 됐느냐 안 됐느냐, 취하가 됐느냐 안 됐느냐, 해결이 됐느냐 안 됐느냐를 그걸 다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보상 직원들이 평가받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합의 실적도 있지만 아까도 얘기했던 고객 만족도 CS라고 해갖고 요즘에는 이제 카톡이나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아.
제가 그 고객님 뭐 잘 계시죠? 이번에 <laughs> 고객 만족도 문자 메시지 가면 매우 만족 답변 드려요. 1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데 보험사 담당자들도 그런 걸 하나요?
그렇죠. 그럼요. 보상 직원들이
근데 그 높은 점수 받는 사람 누가 있을 거예요? <laughs> 예.
피보험자하고 피해자한테 다 그걸 해요.
아, 그래요?
예, 요즘엔 경찰도 하는데.
그래?
예.
피해자분들이 그거 받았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어쨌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 피해자인데 피보험자인 경우 있잖아요.
예.
자상, 자상, 자손, 무보험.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진짜.
그죠? 이런 사람들은 피해자인 경우 되지만 피보험자잖아.
피보험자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내 고객이니까 잘 주겠지? 아, 아니에요.
아,
그것도 해야지. 합의도 해야지. 미결 따져야지. 뭐 예를 들어 장기, 뭐 오래된 미결들을 어떻게 해서 뭐 이렇게 점수 뭐 해갖고 뭐 포인트로 가는지 뭘로 가는지 뭐 기간별로 가는지 그것도 다 해야지.
결국은 금감원 민원도 사실 돌고 돌고 돌아서 결국은 담당자분의 실적에 영향을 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소송 민원이 제일 좀 귀찮고 손이 많이 가죠. 그러니까 민원 하나 들어오면은 뭐 하루 종일 저거 쫓아다니냐고 뭐 일 못했어요.
또 그런, 그러니까 귀찮은 부분도 있고, 내 진급에도 영향이 가고,
그죠? 귀찮기도 하고 저거는 해결을 해야 되니까 직격타긴 한데, 옛날에는 때리면은 가서 아 미안해 그래도 미안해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때리면 같이 때린다는 얘기지. 아니면 그냥 맞고 가만히 있고, 내가 힘이 없는 게 아니라 더러워서 참는다 이런 거.
그냥 그런 식으로 보면 돼요. 그냥 별 반응 없어요. 실제로도 한번 물어보세요. <laughs> 민원 넣었다 그러면 아예 고객님 민원을 넣으셨군요. 그럼 저희가 답변서를 제출할 테니까 그걸 보시고 어떻게 하실지 판단을 하세요. 답변서 딱 왔어. 지급 기준 32만 6천 원입니다. 딱 왔어요. 아이씨 뭐야, 또 민원 또 넣어. 그러면은 그 금감원 담당자가 이러죠. 아니 고객님 민원을 자꾸 똑같은 민원을 자꾸 넣으시면 어떻게 해요. 32만 6천 원이래요. <laughs>
점점점.
근데 또 송태진 부장은 이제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는 민원 넣잖아요.
네.
소장 날라왔어요. 옛날에 바로 소장 날라왔어요.
뭐 다 그렇지는 않아요. 솔직히.
다 그러지는 않았지만 지금은 이제 채무부재 소송을 잘 안 했지만 옛날에는 민원을 넣잖아요. 그럼 민원 답변하기 귀찮아서 그냥 소장 넣어버려요. <laughs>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았었어요.
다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도나 이런 게 지금은 보험이라는 게 어차피 이제 그 서비스업으로 이제 분류가 되다 보니까 아니 내가 내 돈 내고 내가 보험을 들여서, 물론 이게 자동차 그냥 자동차 보험 교통사고나 이런 거면 내가 교통사고를 냈다. 그럼 그거 해결해주면 끝나잖아요.
그렇죠.
그죠? 제가 합의금을 100만 원 받든 200만 원 받든 1억 받든 그걸 내가 무슨 상관을 뭐 할 거예요?
전혀 저하고 상관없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합의금 주지 말라고. 왜 이렇게 많이 줬냐고. 피보험자 민원은 보통 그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무슨 다치지도 않은 사람 합의금을 무슨 100만 원이나 줬어요? 뭐 이런 거.
요즘 가해자 민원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예.
그러니까 가해자가 피보험자거든요.
피보험자죠. 그런 민원은 뭐 이해가 돼요, 그런 게? 아니 내가 처리하려고 보험을 들었는데 사고 내놓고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줬냐고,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나왔어요?
예.
뭐 이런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전 영상에서 그 내용을 한번 다뤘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솔직히 담당자 입장에서도 굳이 막 할 필요가 있을까? 근데 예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CS가 그런 거예요. 고객님 이번 사고 지난번에 사고 나신 걸로 해서 A 땡땡 피해자인데 고객님께 총 지급된 보험금이 1,000만 원입니다. 1,000만 원에서 항목이 합의금이 700만 원이고요. 치료비로 한 300만 원 나왔습니다. 고객님 매우 만족 부탁드려요. 10점 만점에 10점 이러면 10점 주겠어요?
<laughs> 미쳤네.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해야 됐다니까.
엊그저께 차 수리하러 갔더니 그 서비스 센터를 들어갔더니 차 수리 다 끝나고 나서 옆에서 서서 보고 있어요.
다 얘기해. 마지막에 다 얘기해. 예, 예.
이러고 <laughs> 내가 뭐 누르는지 보고 있어.
그러니까 이걸 아니면 자기가 누르고 사인만 해주세요 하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래야 뭐 팀장님한테 도움이 된다면서.
근데 뭐, 예. 크게 뭐 불편하지 않으면 그냥 해주면 돼요.
예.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솔직한 얘기로.
그렇죠.
예, 그런 거고, 뭐 결론은 돌고 돌아서 어쨌든 금감원 민원은 그냥 좀 고민해봐라.
한 번 더 고민해봐라.
예, 그 얘기.
요즘에는 뭐 청와대 저 뭐야 국민청원까지 한다고 막.
청와대 바빠요. 그거 말고도 지금 얼마나 일이 많아.
<laughs>
좀 솔직한 얘기로 아주 큰 사회적인 이슈나 이런 부분이 아니면 하기는 힘들고, 요즘에 뭐 솔직한 얘기로 뭐 윤창호법이나 뭐 민식이법 그 부분 때문에 해갖고 이슈도 많이 되지만 반대로 피해보는 사람도 많고.
그렇죠. 금감원 민원이 합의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근데 내용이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상황에 맞게 어떤 대우를 당했느냐에 따라서 내가 충분히 고민 한번 해볼 필요 있겠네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해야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합리적이다 아니면 합당하게 이 부분을 만약에 민원을 넣는 것이 맞다라는 판단이 되면 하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거를 수단으로 이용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죠.
예. 요즘에 또 금감원 민원을 많이 넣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비급여 치료비 안 해준다고.
아, 비급여. 예.
그걸 이용을 해서 이제 금감원 민원을 넣는 케이스들이 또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또 얘기 한번 해볼게요.
그래요. 비급여도 요즘에 뭐 실손이나 이런 부분도 개정되면서 되게 많이 이제 그 공격적으로 지금 보험사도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예. 네, 한 번쯤은 좀 다뤄야 되겠는데 사실 비급여 치료비에 대해서 어떻게 다뤄야 될지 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모든 제도나 이런 부분도 그렇지만 이제 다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는 게 실제로 10명 중에 1명 때문에 9명이 피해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예,
결과적으로.
맞아요.
병원 한 번도 안 갔는데 보험료가 해마다 올라.
저도 해마다 올라요.
그죠? 근데 이 사람은 맨날 가. 한 달에 아니, 뭐 1년 뭐 주구장창 가갖고 1년에 무슨 도수치료를 뭐 60몇 회, 80몇 회, 막 100회 뭐 해갖고 깜짝 놀란 무슨 1000몇, 뭐 2천만 원씩 막 청구하고 막 그래요.
얼마 전에 저도 기사 봤어요. 예.
예, 그런 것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받았어, 다 여태까지는. 그런 부분 때문에도 아무래도 이제 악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제도가 개선이 되고 또 다툼이 생기고 분란이 그렇게 해서 다시 어느 정도 정착이 되는 거죠.
음,
그런 거는 조금 좀 자제를 할 필요도 있긴 하죠.
저 번외로 그냥 간략하게
음,
예.
네.
그 민원이 불만이 거의 100%잖아요.
예.
거의 대다수가 불만인데 이제 불만이 들어오면 이게 마이너스가 되는 거는 알겠는데 만약에 칭찬이 들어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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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이 되면 플러스가 되죠.
그러면 이득이 되나요?
예, 되죠.
아,
플러스 되나요?
예.
플러스가 돼요?
칭찬 편지 막 예전에 막 지금 편지 안 쓰지만 <laughs> 칭찬 메일이나 칭찬 글 같은 거 들어오면 담당자 그 고과에 플러스 돼요.
음, 뭐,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아까 예.
담당자분이 잘해줬으면.
담당자, 그러니까 담당자 매우 안 좋아.
<laughs>
매우 안 좋아. 아, 진짜 이 사람 진짜 고마운 사람 있잖아요. 그런 걸 염두에 두고 하지는 않지만 진짜 너무 어렵고 힘들고 막 이랬는데 아무도 뭐 그렇게 신경 안 써주고 했는데 직원이 너무나 친절하게 잘 해줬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음,
뭐 이런 부분. 그냥 뭐 사소한 거에 되게 고마움을 느낄 수도 있고, 이 사람은 일이니까 그렇게 나름 자기 맡은 일이라고 해서 열심히 해줬는데 내가 느끼기엔 정말 성의 있게 뭐 최선을 다해서 잘해줬다 라고 하면 고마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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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불만 뭐 이런 것만 하지 말고 뭐 인색하게 굴지 말고 그러니까
음,
칭찬도 한 번씩.
칭찬도 한 번씩 해주면 칭찬은 뭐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직원들 입장에서는 이제 뭐 가끔 들어오는 일이니까. 근데 그냥 유독 또 잘 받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럼 그분들은 또 직접 대놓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아니, 그 칭찬 메일 한번 좀 보내주세요.
음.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건 뭐 그거는 이제 웃자고 한 얘기고, 당근만 줄 거냐 채찍만 쓸 거냐 이런 게 아니라 병합해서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민해보고 정말 필요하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겠지만 뭐 합의금을 위해서나 이런 부분이라고 하면은 그냥 예, 그거는 좀 생각해 보셔야 돼.
맞아요. 합의금 많이 받으려고 하는 민원은 제가 봐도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건 너무 속보이잖아요, 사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